안녕하세요, 해축몬입니다. 2025년 2월 28일 금요일 해외축구 가십입니다. 1. 현재 아스톤 빌라로 1월 임대로 가있는 마커스 래시포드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돌아가지 않고 완전 이적을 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바르셀로나와 바이에른 뮌헨도 래시포드를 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2. 아스널은 오는 여름 이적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벨기에 포워드 레안드로 트로사르와 브라질 윙어 가브리엘 마르티넬리를 팔 수도 있다고 합니다. 트로사르는 계약 기간이 1년 남은 상황이고 마르티넬리는 부상 여파로 경기에 출전을 자주 하지 못하여 폼을 되찾기 위해 노력 중이지만 두 선수 모두 사우디 클럽에서 노린다고 하네요. 두 선수 중 한 명은 매각할 것으로 보입니다. 3. 빅터 오시멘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의 이적을 열망하고 있지만 나폴리에서 갈라타사라이로 임대 중인 오시멘을 영입하기 위해서는 여러 주요 클럽들과의 경쟁을 극복해야 한다고 합니다. 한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오시멘을 영입하기 위해 나폴리의 호일룬과 3,300만 파운드를 더해서 제안할 것이라고 합니다. 4. 맨체스터 시티는 올 여름 브라질 출신의 골키퍼 에데르송을 대체할 선수를 영입하기를 열망하고 있으며 맨시티는 포르투갈 국가대표 디오구 코스타의 이적에 대해 FC 포르투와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5. 바이에른 뮌헨은 독일 미드필더 조슈아 키미히가 계약 연장을 주저하는 것에 불만을 느낀 후 새로운 계약 제안을 철회했다고 합니다. 키미히 선수는 RB 라이프치히부터 VfB 슈투트가르트, 바이에른 뮌헨까지 독일 무대에서만 뛰었는데요. 이번에 재계약이 불발될 경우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맨체스터 시티와 같은 B클럽들이 주시하고 있네요. 6. 바르셀로나는 AC 밀란의 포르투갈 윙어 라파엘 레앙에게 관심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레앙 선수는 188cm의 큰 키에 탄탄한 피지컬, 빠른 주력, 민첩한 움직임과 드리블이 강점인 선수인데요. 계약 기간이 2028년까지지만 AC 밀란은 좋은 제안이 들어온다면 이적을 막지 않을 거라고 하네요. 7. 토트넘의 손흥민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해 해리 케인과 재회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젊은 자원들의 멘토와 같은 역할을 해주길 바라고 있지만 최종 결정은 손흥민 본인의 의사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바르셀로나, 바이에른 뮌헨 등 B클럽에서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요. 프리미어리그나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입증이 된 선수인 만큼 관심도가 큰 것 같네요. 특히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다면 케인뿐만 아니라 김민재 선수와도 같이 뛰게 되니 설레이네요. 이상 해외 축구 가십 해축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